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10번 피노파워, 안쪽에서 9번 여수가디언, 이 중에서 9번 여수가디언이 박지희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그 안쪽에 4번 인디고스트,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번 챔프소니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행은 1번 챔프소니가 가져왔습니다. 1번 챔프소니, 그 뒤쪽에서는 4번 인디고스트, 바깥쪽에서 9번 여수가디언이 3위로 따라가고 3번 닥터카라가 4위입니다. 그 뒷선에서는 8번 도로시킨. 선두는 계속해서 1번 챔프소니가 버텨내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3위를 기록했던 1번 챔프소니, 뒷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가는 지금 1번 챔프소니가 경주를 이끌고 2위권엔 3마리 말들이 모습 보입니다. 안쪽 3번 닥터카라, 4번 인디고스트, 바깥쪽 9번 여수가디언, 그 뒤쪽에서는 10번 피노파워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경주는 여전히 1번 챔프소니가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챔프소니, 바깥쪽에서 4번 인디고스트, 9번 여수가디언 이 두 마리의 위협을 받으면서 이제 곡선주로 종반 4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1번 챔프소니 그리고 4번 인디고스트, 그 뒤쪽에서 3마리 말이 3위권을 두고 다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닥터카라, 가운데에서는 10번 피노파워, 그리고 9번 여수가디언까지 모습 보이고 1번 챔프소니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1번 챔프소니 경주 초반 자원엔 선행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4번 인디고스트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닥터카라까지, 그 바깥쪽 10번 피노파워까지 이제 선두권 혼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4번 인디고스트 서승우 기수와 함께 선두를 뺏어낼 수 있을지, 가장 안쪽에서는 3번 닥터카라가 걸음을 내면서 3번 닥터카라 이성재 기수와 함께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3번 닥터카라 그리고 4번 인디고스트, 바깥쪽에서는 10번 피노파워의 모습도 보이면서 이제는 10번 피노파워, 10번 피노파워 그리고 4번 인디고스트, 10번 피노파워 다나카 기수와 함께 경주 종반 우승을 뺏어냈습니다. 경주마 커리어 11번째 경주 만에 가장 먼저 결승선을 지났습니다. 경주 종반 선두권 접전 싸움이 펼쳐졌던 부경 3경주 10번 피노파워, 안쪽에서 4번 인디고스트, 바깥쪽에서 12번 바벨모모가 3위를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